내일 한라산 간다. 아침 일찍 일어나야 돼. 타고 갔어요. 아쉬워? 돌아와라. 아쉽단다. 하나, 둘, 셋, 넷. 가자! 자, 둘, 셋, 넷. 야, 벌써 왔어? 씨, 존나 빠른데?
날라왔죠?
셋. 한라산을 가는데 전국 일주 이모랑 같이 가요. 예. 누가 더 빨리 갔다 내려오냐 중요해요. 저는 원래 한라산 펀딩이 있어가지고 올라가는데 이 이모는 펀딩보다 좋은 게 애청자 느는 거래요. 올해는 베스트 비제이를 따고 싶다고. 애청자가 모자라대요.
애청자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즐겨찾기 누르는 거지. 이모 아, 많이 도와줘요. 예. 우리 이모도 안 도와주는데 내가. <laughs> 우리 이모 본지도 오래됐는데. 어, 사모한테 카메라를 주고 나는 핸드폰으로 볼 거야. 제가 먼저 켜고 중간쯤 하다가 넘기는 걸로 할게요. 일본 뭔가 좀 어그로를 끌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일본 미인형 어그로 끌 수 있는 약간 그런 거? 일본말 뭐 없나? 일본 야메떼상? 오케이 오케이 기억나. 됐어 됐어. 일본 기모찌상과 등산. 작약꽃 펜션입니다. 제주도에서는 역시 작약꽃 펜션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와서 주무시면은 구독자는 할인이 있습니다. 늦었어요. 빨리빨리 가시죠. 기모찌장. 기모찌장.
안녕하세요.
일본 전국 일주님입니다. 저 죄송한데 일본말로 해주시겠어요? 일본인 줄 알아가지고 가다가 했다.
어, 어, わかりました。
예. 아, こんにちは.
おはようございます.
무브.
아침에서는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오, 와요. おかわり.
일본어 요거에서
바가야로. 원래 등산 같은 거 좀 하세요, 기모치장?
아니, 전혀. 오백 미터도 안 걸어 다녀.
아, 왜 이름이 기모치장이야? 한국말로 대답하는데. <laughs>
어, 아마 지, 내가 질 거야. 열심히 최선을 다해봐야지.
제가,
일단 그래도 내가 좀 기니까 두 번 뛰어갈 때 내가 한 번 뛰어가면 되지 않을까?
제가 지금 몸 상태가 안 좋아요. 제가 지금 몸 상태가 안 좋아요. 먼저 올라가실래요?
아니야.
쟤랑? 저 조금만 쉬었다 올라갈게요.
아, 형 못 믿어. 형이 먼저 가.
<laughs> 새끼야. 와, 드디어 왔다. 아, 수고하세요.
음, 여기는 예약 안 하고 갈 수 있는 곳이에요.
네. 네, 수고하세요.
코스가 예약해야 되는 곳이 있고 안 해도 되는 곳들이 있더라고요.
난 몰랐네. 올라왔다!
아, 뭐 하셨어요, 사장님?
아니, 썬팅할, 썬팅하려고.
아, 썬팅 하려고요?
제대로 찍고 있는 거냐?
네, 형 얼굴이요.
기모찌장도 찍어드리라고.
단독으로 찍고 있어요.
지금 백록담은 출입 제한 구역이라서 못 가는 거고, 영실 탐방로에서 출발해서 병풍바위, 윗세오름, 남벽분기점 그렇게.
오라이 오라이 오라이.
아니 아니야, 먼저 올라가. 응, 통화 한 통화만 금방 올라갈게.
안 오면은 아니요.
기다려? 올라가서?
차에다 안 싣고 그냥 내려 저희 둘만 가죠.
아, 차키 네가 갖고 있지?
예, 저 아무 데도 못 가요.
아, 신이야 좀 쉬었다 갈까?
가요, 나.
아, 좀 천천히 와요. 아무리 지금 올라가도 끝에 먼저 도착한 사람이 이기는 거야. <laughs> 그래서 지금 막 저렇게 신나게 올라갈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카메라도 안 나오는데 자꾸 올라가가지고. <laughs> 어, 여기 있어. 안 올라갔어?
뛰면 힘들다. 뛰어서 못 쫓아온다.
형 좀 문 맞춰요.
지금 빨리 올라가봤자 아무 의미 없다니까. 마지막이 중요한 거야. <laughs> 너 왜 이렇게 네가 힘드냐?
작순이 님이 별풍선 다섯 개를 선물했습니다. 사모 먼저 뒤지는 거 아녀?
진짜 못 따라와. 선호야.
별명이 월출산 날다람쥐야.
아, 다시 뛰어.
어때요?
죽을 것 같아요.
죽어야 돼. 아, 이 정도면 한라산 본 거 아니야? 아, 왜 이렇게 벌써 장단지가 땡긴다. 다 김호시자 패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에서 여행이랑 낚시랑 잡방송을 하고 있는 일본 전국 일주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작약님이랑 한라산 등반 내기를 하고 있는데 내가 꼭 이겨야 돼. 이거 지면 입수하기로 했거든. 일단 내가 이기면 작사장 어 용천수에 빠뜨릴 수 있어. 내가 그것 때문에 이를 악물고 지금 가고 있는데 코스가 어 그렇게 난 코스는 아니야. 작사장 아 다람쥐 뛰어온다, 다람쥐 뛰어온다. <laughs> 다람쥐 벌써 뒤에 따라 붙었어. 아씨, 안 되는데.
길이 잘 돼 있긴 하네. 길어서 그렇지. 아, 고생했다. 좀 쉬어. 물 좀 마셔. 가방을 한 번씩 토스, 토스해야 되겠다. 가방이 엄청 무거워.
그래, 사모 너무 무겁다.
어, 잠깐만, 이거, 이거 체크, 이거 떼야 돼. 구분이 안 가. 가방 벗어, 너 가방 벗어봐. 너 그리고, 아니, 바꿔.
아, 됐어요, 됐어.
카메라 들어, 니가 이제. 됐어.
아, 불편해, 불편해.
갈게요.
갑시다.
여보세요? 어? 아니, 여기 한라산이야. 눈 안 오냐? 지금? 지금 눈이 와? 드라마를 본 거 아니야?
아니, 김호지사. 하얗고, 하얗고.
야다.
하얗고, 하얗고.
아, 죽을 것 같아.
걷고, 걷고. 아, 잠시만, 아, 잠시만.
나 좀 끌고 가.
진명아, 진명아. 소감이 어때? 소감 좀 말해주라. 그냥 지금 딱 한마디 한다면은
난 펀딩 안 받는데 나 왜 그러고 있지?
기름 만땅 넣어줄게. 가자. <laughs> 다리가, 다리가 안 움직여, 씨. 영실기암과 오백나한. 김호지사? 지나가세요. 아, water time, water time. Water time, 아니세요, water time.
어, 죽을 것 같아. 내가 이렇게까지 올라왔다는 건 기억이야. 아, 니네 방장? 니네 방장도 저질 체력이야? 우리 여기서부터 그냥 내려갈까? 그래서 저희 앞에 기다리고 있네.
토스. 아. 무브, 무브, 힘내. 어디까지 온 거지, 근데?
이게 병풍바위 아니야? 이게?
저기쯤이 우리 집 되나? 지나가세요, 지나가세요. 지나가세요, 이모. 지나가요. 버려, 버려, 버려. 와서, 와서. 아니, 눕지 말고, 임마. 이거, 이거, 이거 들어. 이거만 들어줘. 이거 이제, 이거 마셔라.
얼음물, 얼음물, 얼음물.
얼음 모였어. 야, 씨. 좋다. 먼저 마셔라. 살아 계시냐, 저기 계시면? 날씨 좋네. 시원하니. 많이 올랐어. 뭐가 보이는가? 바다. 바다가 보여요. 그림이다. 영상이야. 경사 보소. 그치. 헤이, 케이블카 없나? 케이블카? 다 왔어요, 다 왔어. 힘냅시다, 힘냅시다. 이야, 잘 올라가는데.
힘내요, 힘내요. 지나가요. 올라가요, 올라가요. 얼마 안 남았어요.
아, 후지산 못 가겠다.
후진대를 왜 가요? 한라산 놔두고.
그러니까.
오름 풍경.
작순이 님이 별풍선 다섯 개를 선물했습니다. 사모야 힘내.
여기는 언덕이잖아요. 그죠? 평지에서. 야! 그 다람쥐 새끼.
텐션이 죽이는데요?
더워요? 여기요. 사모가 여기 있으니까 저기 좀 보일 때 올라가면 되겠다. 아, 먼저 올라가라 그랬어. 너무 처져서.
I can hear the demons call when they do what they do. And now I feel like taking off, find a
뭘! 올라가면 콜라가 있대.
확실해?
아, 오, 콜라 있대잖아요. 시원한 얼음 동동 찌운 콜라에 한 잔 먹고 에어컨 바람이나 선풍기 바람에서 한숨 자고 싶다. 여기도 괜찮고.
이제는 어 그렇게 언덕이 아니라서 나도 속도 낼 수 있어. 내가 언덕에 좀 약하거든. 베스트 비제인가? 그 신청하려면 애청자가 천 명 있어야 된대. 일본 전국 일주 검색하셔서 칠차단 한 번만 눌러주세요. 어, 미워 죽겠어, 작사장. 꼭 기다리고 있다가 저렇게 또 촌새같이 도망가. 어디 갔노? 우리도 뛸까? 어, 약 올리는 것 같아, 나 지금. 그 바쿠라 녀석 했던데 거기.
와, 여기 완전 그 다른 그림이다.
어, 어.
와!
와, 좋다. 와, 근데 진짜 올라온 보람은 있네요. 경치가 진짜 쩐다 쩔어. 작사장 어디 오지? 보르사 써서 올 때가 됐는데. 여기 아니라고? 여기 맞아. 여기 맞는데? 아니 저기 이정표가 있거든. 야! 이 새끼 씨! 아! 아, 저 새끼 구라 쳤어. 야!
하하하하! 하하하!
오! 오! 올라가다가 어느 정도 달렸다가 쳐드리자. 나는 펀딩 받았으니까 미션풍이라도 받으라고 쳐드리자. 물론 내가 힘들어서 그래. 진명아, 여기가 어디냐? 여기 노루샘이래요. 아, 근데 장단지가 터질 것 같아. 아니, 이 높은 곳에 슈퍼가 있다고? 응? 콜라가 있다고? 콜라! 야, 신명아, 비켜봐. 여기서 콜라 하나 때리고 남벽분기점 가면 되겠다. 여기 뭐 편의점 있다고 하지 않냐? 여기 혹시 편의점이 어딘가요? 없어요? 아니, 아까 위에 조금만 가면 콜라 있다 그래가지고 왔는데? 야, 나 못 가. 아, 나 그거 먹으려고 온 건데, 씨. 아, 위에 마트 있다 그래가지고 온 건데. 콜라 누가 있다 그랬어? 콜라!
이모 어디 갔대요? 해발 천칠백 미터.
뭐라도 광고 좀 받고 싶어서. 안녕하세요. 여기는 부, 부, 부부가 많이 오네, 부부가. 와, 근데 나이 드신 분도 엄청 많이 왔다 갔다 한다. 돌 하나 올렸냐?
돈 좀 많이 벌게 해달라고.
야, 저 하나 올려가지고 어떡하냐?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곱 개만 해요.
팔십억만 벌게 해주세요. 야, 이모는 어디까지 갔냐? 이제 켜요. 거기 좀 키면서 가요.
어서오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추천 질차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어, 여기가 마지막인가? 어, 우리 남벽분기, 남벽까지 오기로 했는데 여기가 끝인가? 남벽분기점 전망대. 어, 딱 왔으니까 이제 작사장 마중 한번 가봅시다. 근데 작사장 진짜 안 온다. 지 혼자 내려가고 유튜브 각 잡고 있는 거가. 일본 여자 보여주지. 왔다 왔다 작사장 온다. 작사장 들고 갔다 와. 찍고 와.
와, 남벽 분기점 전망대. 여기 위에가 바로 백록담입니다. 잠깐만 물 좀 마실게요. 이렇게 가면 한 두 시간? 두 시간?
우리? 아, 좀 내리막길에서 빨리 가면 되지.
아! 아! 으아, 차가 씨.
<laughs> 커플인가요?
어떤 새끼예요?
업무적인 사이, 업무적인 사이. 어?
여기까지만 해도 와 언제가 그랬는데 다 왔는데 이제 진짜 언제가? 이런 데가 그림인데.
어, 맞아요. 저는 일본인이 아니고 일본에 살고 있는 한국 사람입니다. 방송 아니면 밀어줘야지 갈 수 있는 각이야. 나 진짜 이 꽉 물고 가고 있거든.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세상에.
인공호흡 해드려야지. 자, 여기가 윗세 오름.
아니야, 없어. 가볍고 단단하고 좋네.
노인분 오시네. 노인분 오시네.
영실 탐방로 입구로 내려가야 되거든요.
딱, 딱 반 정도네.
어, 예, 한 절반 왔네.
삼 킬로미터.
절반 좀 안 되게 왔네.
어, 삼 킬로미터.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어.
도로야, 도로.
이제 다 왔어, 드디어. 영실 탐방로에서 출발해가지고, 어, 병풍바위 가서, 병풍바위에서 윗세 오름 지나서 남벼 분기점까지 갔다 왔어.
와, 와, 안, 앉았다. 와, 이제 제대로 앉았다.
뭐요?
어.
이제 제대로 앉았어. 이제 정상적인 곳에 앉았어. 안녕히 가, 아니, 감사, 아, 안녕히 가, 아니, 감사합니다.